이게 엔도산을 주면 이게 땅이 부풀어 오릅니다. 과산화수소 주는 거하고 똑같네요. 엔도산은 올해 처음 써보는데 이게 토양 소독제예요. 이게 곰팡이, 예, 다른 세균들, 그리고 또 토양 선충이 있어요. 뿌리옥 선충이라고. 그것도 예방이 돼요. 이게 잡초가 됐어요. 양배추 뿌리인데, 에이, 뭐 새뿌리 나는 거 봐봐요. 새뿌리가 하얗게 돋아나고 싹, 싹이 이거 봐봐요. 이, 이게 싹이 어디서 나냐면은 양배추 잎 있죠? 잎 겨드랑이에서 나는 거예요. 잎 겨드랑이. 즉 이런 여기를 겨드랑이라고 그러거든요. 예, 한문으로는 한자로는 애가라고 하는데, 예, 이 여기를 겨드랑이라고 그래요. 겨드랑이에서 새순이 이렇게, 이게 양배추 큰 잎 그 사이마다 다 나는 거죠. 겨드랑이에서. 이게 뽑아놓은 지가 며칠 됐는데 지금도 요 지면에 닿는, 땅에 닿는 쪽은 새싹이 지금도 이렇게 나고 있어요. 이 독한 것이죠. 무지하게 독하죠. <laughs> 예? 이게 독한 것이 사람한테 좋대요. 예? 생명력이 그렇게 강하단 말이요. 예? 무지하게 강한 거죠. 생명력이. 깊이 묻혀갖고 뿌리가 안 빠져나오네요. 이게 이런 거. 이게 다 답, 잡초밖에 안 돼요, 이제는. 에, 콩나물처럼 그냥 노랗게 올라오네요. 예. 친환경 재배에서는 예, 독한 소독약을 쓸 수가 없으니까 농약으로 등록된 것은 쓸 수가 없어요. 그게, 엔도산은 친환경 재배에 유기농자재로 나와 있으니까 사용을 하는 거예요.
아, 이렇게 깊이 묻혀 있어 올라와요. 깊이 묻어져 있어도 올라오고, 야차게 묻혀 있어도 올라오고, 얘네들은 야치 묻히나 깊이 묻히나 상관없구만요. 다 올라와요. 어, 이렇게 싹이 이렇게 기, 길게 올라온 것 봐봐요. 이게 깊이 묻혔다는 증거거든요. 깊이 묻혔으니까 이렇게 싹이 길어요. 아따, 키가 이렇게 커. 여기도 또 있네. 어. 아따, 뿌리가 가는 거. 두 개가 있었네. 얘가 쪼개진 건가 보면. 에이, 정말. 음, 이건 반대로 됐네. 여기서부터 호스가 이쪽으로 가 있어야 하는데. 음, 여기도. 아, 이거 호스가 눌려버린.